2월 5일 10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10분 말씀일기 본문은 민수기 35장입니다. 핵심 내용을 보시면 민수기 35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레위인에게 분배된 성읍과 도피성 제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핵심 내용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레위인에게 분배된 성읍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처럼 특정 지역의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각 지파는 자신들의 땅 중 일부를 레위인에게 제공해야 했으며 총 48개의 성읍과 그 주변의 목초지를 주었습니다. 땅을 많이 가진 지파는 많이 내고 적게 가진 지파는 적게 내어 형평성을 맞추도록 했습니다. 9절부터 15절까지는 도피성 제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48개의 레위인 성읍 중 6개는 도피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도피성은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보복자로부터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지대입니다. 도피성은 요단강 동편의 세 곳, 서편의 세 곳을 두어 어디서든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했습니다. 16절부터 34절까지는 고의적 살인과 과실치사의 구분에 대한 말씀입니다. 도피성이 모든 살인자를 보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철저한 판결 기준이 제시됩니다. 고의적 살인의 경우 곧 철, 돌, 나무 연장 등 치명적인 도구를 사용했거나 평소 원한이 있어 죽인 경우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이때는 증인이 최소 2명 이상 있어야 했습니다. 과실치사의 경우 곧 원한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 도피성으로 피신하여 재판을 받을 권리를 얻습니다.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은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 그 성을 떠날 수 없습니다. 만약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는 자유의 몸이 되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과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민수기 35장의 도피성 제도를 단순한 고대 이스라엘의 형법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그리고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보여주는 중요한 모형으로 해석했습니다. 첫 번째 기독론적 해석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성경 전체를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었습니다. 도피성은 죄인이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처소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부주의한 살인자가 오직 도피성 안에서만 안전했듯 죄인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정죄함을 면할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 민수기 35장에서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완전한 자유를 얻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이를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회복을 가져다 준다는 복음의 핵심적 예표로 봅니다. 두 번째, 루터의 해석입니다. 루터는 도피성을 율법과 복음의 긴장 속에서 이해했습니다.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비의 표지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도피성 밖에서는 피해 보복자가 합법적으로 보복할 수 있었기에 죄의 심각성과 하나님의 공의도 동시에 드러납니다. 루터는 도피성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피난처로 보았고 율법 아래에서 정죄받는 인간이 복음 안에서 피난처를 얻는다는 구조로 해석했습니다. 즉 루터에게 도피성은 그리스도론적 예표이자 복음적 위로의 상징이었습니다. 세 번째, 존 칼빈의 해석입니다. 칼빈은 그의 주석에서 도피성 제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형평성과 거룩함에 주목했습니다. 칼빈은 하나님께서 고의적인 살인과 실수에 의한 살인을 엄격히 구별하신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국가가 법을 집행할 때 동기와 의도를 살피는 정의를 실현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피가 땅을 더럽힌다는 본문의 경고를 통해 공동체의 거룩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역설합니다. 죄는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공동체와 그 땅 전체에 영향을 미치므로 하나님은 도피성이란 제도를 통해 죄의 문제를 질서 있게 해결하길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개혁주의 조직신학적 이해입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도피성 제도를 다음과 같은 신학적 원리로 체계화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피 흘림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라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연약한 인간의 실수를 배려하시고 생명을 보존할 길을 열어두십니다. 세 번째, 대속적 원리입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이 살인자의 유배를 끝내는 대속적 가치를 지닙니다. 네 번째, 공동체의 책임입니다. 레위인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삼아 영적 지도자들이 죄인을 보호하고 가르칠 책임을 부여합니다. 이 도피성 제도는 더 이상 오늘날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를 이 땅에 두시며 죄인을 보호하고 회개와 회복을 돕는 영적 피난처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도피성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접근하기 쉬운 곳에 있었듯 우리가 함께 모여 이룬 교회 역시 세상에서 상처 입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언제든 찾아와 안식을 얻는 보호의 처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서 죄의 용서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된 우리들 자신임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또 이런 은혜를 구하는 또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잘 찾아 들어와 안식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이루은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에도 맡은 바 책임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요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